진짜 감사합니다. 너무 추웠는데.
정말 좋아한다.
그쵸? 아, 이거 맨손으로 일하시느라 진짜 고생 많으셨겠다.
괜찮아요. 아침에 지각해서 장갑을 못 받았거든요.
아.
딱 필요했던 거라.
그쪽은 이름이...
아, 저는 최한주라고 합니다. 이 건물 보안 요원이에요.
아, 그러시구나.
네.
여기서 주차요원, 보안요원으로 일하시는 두 분이
계속 만난 거예요, 왔다 갔다가.
사내 연애네, 사내 연애.
혹시 시간 괜찮으시면 저랑 따뜻한 커피 한 잔.
전화 왔어.
이 타이밍에 누구지?
뭐야?
죄송한데 잠깐 전화 좀 받을게요.
아, 네.
감사합니다.
이 중요한 시기에 누가 전화를 한 거예요?
네, 여보세요? 어쩐 일이세요? 네? 엄마를 아시는 분을 찾았다고요?
어?
이때?
진짜?
진짜? 엄마를 계속 찾았나 봐요.
죄송한데 다음에 꼭 커피 한 잔 해요.
아, 네.
아, 좋았는데 그죠? 근데 더 중요한 일이
네, 주소 알려주시면
진짜 중요한 일이네요.
아, 장갑! 고마워요.
아쉽게도 그녀와의 대화는 이게 전부였지만 거짓말처럼 엄마 소식을 들을 수 있게 되었어요.
네네. 네, 알겠습니다.
마치 그녀가 제 행운의 부적 같았죠.
행운의 부적 같은 그녀.
그런데
그런데
에? 어? 뭐야? 누구야?
사고 났나 보다.
교통사고?
야, 그래도 전화 줘서 고맙다.
아이고.
아, 사고가 나도 어떻게 이럴 때 나냐.
어쩌다가.
몸은 좀 어때?
아프지 뭐. 그래도 이만하면 다행이다 싶기도 하고.
근데 넌 어떻게 엄마 소식 들을 때마다 그렇게 다치냐?
좋아.
그러게 말이다. 나도 참 미스테리야 이게.
에?
정신이 딴 데 있은.
아, 맞아.
일 때문에 못 가봐서 미안하다.
괜찮아. 이참에 뭐 쉰다고 생각하지 뭐.
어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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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여자가
설마.
여보세요? 아, 왜 말을 하다 마냐?
오, 이렇게 그린라이트?
그녀가 들어온 순간 꿈을 꾸는 것 같았어요.
어머, 이뻐라.
나 왜 설레?
떠나간 엄마가 돌아온 줄 알았죠. 정민 씨가 여긴 어떻게?
전화 중이신 거 아니에요?
<laughs> 전화가 문제가 아니지 지금.
아니요. 아무것도 아니에요.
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.
끊어버렸어.
<laughs> 끊어버려.
친구 뭐 다 필요 없어 지금.
고맙습니다.
<laughs> 아, 그래도 다른 분이 계실 줄 알았는데 혼자 있어서 좀 놀랐거든요.
아, 쓸쓸해 보여서.
아, 저는 혼자가 편해요. 사실 전 어머니가 안 계시거든요. 어릴 때 집에서 나가셔서.
아, 짠해.
짠해서 또 이제 동정심.
짠해서 마음이 간다 이제.
아버지는 일하느라 바쁘시기도 하고 혼자 있는 게 익숙하다 보니까 오히려 다른 사람이 있는 게 막 불편하고 그래요.
오늘 왜 이렇게 드라마가 막 마음이 이렇게 몰랑몰랑하냐?
늙어서 그래 너.